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안 뭉쳐가지고
보셨습니까?
선고.
저는 자, 보이십니까?
막 가서 얘로 일 타만 때리자 이지라고 있었는데 씨발 귀신같이.
저는 버튼을 살살 누를 수가 있어요.
네 장이요.
아니 씨발 그런 거 안 뭉쳐가지고 아 한번 항상 안 밀려 했는데 씨발 체이저 두 장 까놓고 포격병하고 연타면 연타 이스트한테 갈려가지고.
세, 세 장? 세 장? 네 장.
도그에이트 그 삼 이상 공개냐?
어?
삼 공개.
아.
삼공개.
아, 아니, 삼 이상 공개, 이상 공개.
삼 공개 맞아.
버리는 게 삼, 삼이 되어도.
가져 가져온 가져온 게 삼하고 버린 것도 삼. 아니 뭐야 뭐.
아, 근데 버리는 게 삼 이상일 걸요?
예. 이 새끼 또 올리고
버리는 것도 아마 삼 이상인 걸로 알고.
아, 삼 이상 맞아.
스탠드 뱅가드.
너 원가드 드로
아, 씨발 진짜.
라서 프로모 두 장?
네?
어, 사람이 진짜 죽여버린다.
서로 패가 지금.
니, 니 대체자가 있다는 걸 잊지 마라.
에이.
아, 맞네. 두 번째 위치 있었지.
파츠 전부 다
여우야, 덱 말 잘 듣게 해주는 법 알려줄까?
산다고 협박한대 나.
아니야 아니야. 뱅트레에 진짜로 글을 올려. 근데 이미 팔, 팔렸다고 하는 거야.
아, 그럴까?
연락 오면은
근데 그걸 덱이 듣게 해선 안 돼.
예자.
아니지. 이제
걱정 마. 안 그래도 마스터님이 관심 있다고 해서 그때 팔고 있다.
나 위치 관심 있는데? 이 씨발 왜 나한테는 안 파는데?
너무 못 팔겠어.
응?
너도 못 팔겠어.
내가 지금 돈을 일시불로 줄 수 있다고 해도?
어.
미친놈.
코노리 갖고 올게.
네.
젠장, 왜 코노리지? 내가 갖고 싶은 건 다른 건데.
어.
타비아 라이드, 타비아 이스.
씨발, 슈퍼 그거
에이, 진짜 안 주네. 존나 너무.
형도 저 패 너무하게 주셨어요. 그레이드가 답이었는데 이게 맞나요?
응, 맞냐? 아, 몰라? 맞겠지. 네 장을 아래로, 한 장을 위로. 퍼스트 뱅가드 스킬 one draw. 턴 종료.
Where is good Riviere?
She is go home.
She's die?
She is home.
스킬? 덱맨이 세 장 먼저.
음.
와이.
오.
성공적.
One draw 하모닉스 공개. Quick Shield and Guardian Shield.
맞다.
Main phase. <clears throat> 냐오.
음.
와우.
와우.
진심으로 진심을 죽이려고 하니까 갑자기 이빨 차던데.
오마에오 코로스.
예?
저도 똑같이 아니지.
난다?
와, 야, 그거 가져네.
못 가져왔으면은 사제를
그
찍고서 색으로 바꿀 수 있죠.
미안이?
그죠? 아니다. 에루를 가져오고 에루를 버릴게요.
나 그거 생각난다. 그, 그, 그 옛날에 블래스터 백으로 템 돌고.
팔.
걔 진짜 했어요.
No guard 해볼게.
걔 진짜 팬분들
그러니까
체크. 아, 음.
찍고서 옆에 사람이 죽으면서 가르쳤어.
팔.
근데 그날 기가 막히게 잘 굴러가더라고요. 그 생각을 못했어. 팬분들을 씨발 끝날 때까지 소리를 못 봤어요.
No guard.
해!
갑자기 원숭이가 죽을 수도 있어.
아, 나이스.
아!
갑자기 돌 갑자기 상대가 돌발 크리크리 끼고 게임을 끝내고서 끝났어요 할 수도 있어.
팔.
그럼 그때 가서 하면 되지.
뭔 소리야? 끝나자마자 꺼야지. 제가 왜 제가 왜 옆에 서 있는데요?
일 호.
아, 왜 말드님
End 하겠습니다.
Stand and
오바라이야.
그걸 못하니까 내가 옆에 서 있어서 카메라 주시고 있는 거 아니야.
라스프롬
그럼 게임을 안 하면 되지. 만나 안 하던데.
하지 말라 그래 게임.
빼러 갖고 오고,
왜 이렇게 쓰,
뭐가 좋았어요?
예,
서서
아,
Ride 카블.
쓰는 것도 나름 재밌어.
덱에서 뭐가 좋은 거였죠?
Grade 이. 지금은 grade 이의 리비엘. Vanguard 같은 grade의 리비엘.
슈페라 하실 거죠? Vanguard 서클 위에 포근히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발 시험 보고 와서 졸려서 빡치네.
근데 두 시간 기다리는 건 너무하긴 했다.
아니야. 두, 그 시험 보고 와서 두 시간 기다린 다음에 누군가가 말을 적게 안 들었고 그 다음에 내 덱도 말 안 들었어. 이야, 씨발 그냥 말 사지 말라고 하네.
음, 봐도 되긴 하겠다.
승상이 내가 죽 승상이 나보고 죽으래.
슈페
지금까지 하겠대요.
One draw.
One draw는 왜 받아요? 그냥 받는 거예요?
괜찮 받았어. 괜찮아.
얘가 슈페를 하면 one draw를 받아.
아, 소울에 막 그일 리비엘 이런 조건 없어요?
있으면은 call해. 두 장까지.
아, 오케이.
스톰이나 할까?
만 사천.
왜 없니?
스톰이나 할까?
대충
뭐가 돼요?
이만 육천에
뭐가 돼요?
Call.
라스트 트리거 세컨 스탠드 트리거 꺼가지고 여기 스탠드 까지 서드 히트
아 그래?
구천 Vanguard.
그냥 뭐 드라이브 체크 오버 트리거 한 다음에 사 대에서 팽팽했던 거야. 그래, 조조 안 맞네.
일만 Vanguard skill 고민.
지금도 조조구나.
게임 나오고.
음,
비슷한?
스탑
해보자.
No guard?
체크. No trigger.
에루루?
턴 종료.
아, 만 사천, 이만
이루루구나. 아, 에루루가 맞구나.
이만 육천,
Ride?
만 오천, 이만 사천,
Call하고 스킬 안 쓸게요.
음.
이만 팔천 뱅가드. 한쪽 종료시 초월해주고
음.
바로
드로우 하나 안 치고 아닌가? 갈까? 그냥 갈게.
아바도루.
헤딩이나 할게.
만 삼천 Vanguard.
So now 맥도날드. So
No guard. Check. Heal 가능. 파워.
만으로 백.
일둘.
Go? 전부 백.
오 씨발. Heal 가능.
와, 진짜 사기치지 마세요.
Heal 가능. 파워.
오히려 좋은데.
Heal이 세 장이 빠졌다고?
어택 동료시?
어이가 없네. 이 씨발 맞냐?
소브레? 사기치지 마세요.
맞냐? 씨발 이.
아! 도키도키 허퍼를 bind? End.
Stand and draw. 아씨.
그렇지.
아닌가? 아, 애매하네.
스탠드 포함. 그 스토이키아 관 쌍둥이 있어요. 근데 크리가 안 가.
Ride.
여기 대체 무슨 게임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유효를 세 개 띄웠어요.
메인 들어가서 기동주.
네. 그 grade 삼을 버려주셔야죠.
그리드 삼이 되도록 버렸어.
아.
일둘 나 오만
엄.
게토 이마지나리 기터.
삼만 원 아니 삼만 이천.
보스 원.
하드.
사만 팔 사만 육천 둘둘.
두 장.
스타일 스킬?
Stride 스킬.
뭐예요?
Counter Blast. Rear 한 채를 패로 띄우고 one draw. 병신.
나쁘지 않은데?
나쁘진 않은데?
아 씨발.
병신이라고 할 정도인데.
아니, 병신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에 치킨 두 개가 왜 나와?
좋은 것 같은데? 그 정도면 진짜 최, 최고 수준에 있는데.
이런 거 사만 사천.
미친 애미.
지라스.
이만 사천.
공격.
뱅가드죠?
음.
카운터 블래스트 공격하다 주세요.
이십오?
좀 했어.
뱅어택시.
드로잉 체크 공성시 스킬.
소울. One draw.
소라드
삼십일 triple drive.
No guard.
카운터 블래스트.
First.
저 오더 효과 뭐예요?
Second.
블리츠죠?
아, Normal.
Normal?
Counter Blast하고 크리
제
공격 카운터 블래스트 하나 추가 원드.
파워. 서 no trig.
heal 파워 뱅 heal 안되고 파워.
그러니까 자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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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카운터, 카운터.
먼저 대효과 태양석이
형거, 형도 하셔야죠. 치료 받았는데.
어. 아까도 하나 있다.
팔로우 아티스
음, 키트시 공이.
동시 팔로우 체크 퍼스트
아, 스킬로 패로 띄우고 삼천 플러스로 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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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뭐죠?
뭐요?
아,
삼천짜리 있거든.
아.
구천 부스트로
라이브 동시
이십구?
이만 팔천?
이만 팔천.
어 잠깐만, 맞나? 구천에 아 맞네.
구천 이십구, 이십팔.
아, 구천짜리구나.
어.
카운터 블래스트 원스케 하나
가디언
선정 졸에서
저 너무 의도치 않은 힐 때문에 게임을 보여드리는
태양광 대상
저쪽 아까 저쪽 아까 오버트리거 튀었다니까 제가 사댐이어가지고 킬각이다 했더니 갑자기 오버트리거 하나 튀어.
흠. 흐밍. 라이드 크로노제트.
아, 이건 좀 지랄인데. 되게 힐이 하나도 안 아파요.
그리고 떨어지는
근데 대신 원래 오 데미셔야 했던 거.
얘들 아직 캐시
방금
아니,
맞긴 하지.
오버 가지고 오버 오버 먹은 놈한테 핸드폰 하면 좋겠다니까.
긍정적인 사고를 가지세요.
마음에 안 드는 새끼야. 진짜 개새끼도
음, 두 개 버리고 stride.
이, 이, 이. 뭔데 저거?
졌어.
아, 패야?
졌어.
뭔 소리야?
타임리파.
졌다고요?
역시 이 축은
졌다고?
패를 말고.
품호를 쓰는 게 맞긴 한가.
아, 오버, 오버다이하네?
오버라이트.
오버다이가 조수를 본다고?
오버라이 할까?
오버다이 연타를 미친놈도 아닌데.
콜하고 스킬 쓸게요.
컨트롤
오케이.
맞긴 하네.
주전한다 해봐. 다섯 장
파이팅. 아, 공통 오투였냐 저거?
냐오.
그 뭐지? 그냥 기억 콜로서스는 어떤?
아닌 거예요? 정판 말한 거예요.
에?
그 초월 초월체 중에서 어택할 때
정판 오버.
저건
덱 top 보고였나? 그 bind 시키는 애.
아, 공통 못해요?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것처럼 맞죠.
누군지.
라타트네다.
아마 그 십이지각수 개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아, 맞아 맞아. 응.
아까 개새끼 뭉개를 할 씨.
뭐야?
내 건, 내 건, 내 건, 내 건, 내 건.
제 거예요, 저.
아니, 새끼.
아닌가?
왜?
지랄이지.
잠시만요. 가져올 거 고민 좀 할게요.
빨간 좀 아니야?
서치하기 싫은데 되게 안 나와가지고.
음, 잡고 피싱.
엔터러너 가져올게요.
와, 진짜 깡, 깡 만 팔천 저거, 씨.
어, 마더루 만 구천 vanguard.
저 이만 팔천.
상대 턴에서 이만 팔천이야 저거. 네.
이제가 더러워.
아, 썩 좋진 않단 말이지.
점점 또 진행돼요.
삼십.
점점이
No guard?
Yes.
Check no trigger.
소버릴 bind 두 장 공개. 하나 bind 하나 패로.
바로 플레이해? 아, 아, 뭔지 알겠다.
오버라이드 한번 털고 이번 턴 동안 플레이야.
아하.
하나, 둘, 셋, 넷,
이 삼만으로 vanguard.
하나,
삼만?
네.
또 볼래?
포스 일에 그 기어캡 부스트가 이천이라.
아,
하나, 두 장,
나이.
두 장, 스무 장, 네 장, 이만,
이만?
소울블래스트. 덱탑이 두 장 공개.
이만 뽑고 크리티컬 플러스
이루루 가져오고 크로노제트 bind 할게.
다섯 장 다 무조건 무조건 플러스.
타임리퍼로 vanguard attack 씨.
No guard.
Bind.
열 장 이상이면 크리티컬 세이브.
세로 call.
특별한 하겠습니다. 여기 이만 팔천에 얘로 오천 올려가겠습니다.
뭐하는?
그 삼, 아, 그 삼 기어캡 bind 할게요.
이십칠.
밀, 밀어 밟아서.
네.
오절.
그리고 퍼스트 또
그리고 파워 플러스 일만. 만 오천 twin.
오, 그래요?
No guard.
이만 원, 이만 천,
Twin drive.
덜 덜.
First. 오더 절가. Second. Heal trigger. 파워. 데미지 하나.
일 점.
네.
그래서
No trigger.
사만 vanguard.
음.
세다, 그냥 생각.
천만. 하나, 둘, 셋, 넷. 어, 사이 차이.
음.
아, 그래. 새끼 진짜 진창한 보냈네.
No guard.
피가 비어있어.
크리. 파워. One draw.
호공 뭐 이거 씨발 이거 허수궁도 아니야?
스킬 쓸게요. 카브. Bind.
저 마토사 구라야?
무량공처.
무용수 아니라니까요. 이거 그냥 패가 비어있다니까. 이 새끼는 존버를 채우는 거잖아요.
카블 일하고 오 회차라 rear
그러니까 당황했잖아.
무용수 아니라니까요.
칠게요.
그냥 존버를 채운다니까요. 제 패 채우지 않아요.
맞아.
비어있다고요.
End phase 시 뱅
이거 걔 머리에 비운 스킬이 아니에요.
그래? 난 몰라 잘.
퇴각시키고 get imaginary gift.
그냥 고조 사토루는 무량공처랑 건보를 쓸 줄 안다 뿐.
Force one.
그냥 존버 입력이 끝나면 수식이잖아요.
End 하겠습니다.
어차피 체력도 세.
Stand and draw.
정말 좋네요.
그건 아니잖아요.
라인.
한잔해.
이미지라이게 포스.
네.
만 삼천에 팔천, 이만 천으로 이.
Counter blast. 패 한 장을 버리고 two draw.
네.
이만 이천에 이만 구천으로.
아, 네.
생각.
동물 추가로 클로즈.
아, 이거 패가 한 장이 부족해.
몰리다.
또 못 쓰네.
Hello, it's me.
아쉽다. 아,
It's me.
스트라이크. 헬트라우.
네.
실패했어요?
어, 아무, 아무것도 안 가지고 왔잖아.
콜. 콜.
아니, 트리거 돌리는 위치가 어떻습니까?
키를 갖고 왔다는 게 문제네.
똑같은데요?
제외?
네.
일만 구천 vanguard.
음. <clears throat> 고민 좀 할게요.
음.
드로우.
만, 만 오천 가드.
이만 구천 vanguard.
Generation guard.
법사가 됐어야 했는데.
아,
스킬로 heal하고 기어캡 돌리고 shield 플러스 오천.
이만
이만 노가.
이만 팔천 attack 시 세 장 버리고 두 체크.
이제
Triple drive.
아,
No guard 해볼게요.
Triple. First. Second.
리비엘 third.
Third. 아, 이건 한번 도박해서 됐겠다.
쟤는 머리가 아파요.
일 점. Draw trigger power vanguard.
머리가 아프면 빡치어.
Counter Blast. Soul Blast.
네.
하츠를 스탠드.
히트쇼 원드로이드.
일만 구천 rear.
미친.
저희가 그거죠. 이만 구천.
현재 이십이고
여기가 이만 구천.
No guard 할게요.
제로 삼 층 쫓겨.
이만 구천 vanguard 일만 육.
Bind. Bear.
일삼 twin 현재 원둘. Twin drive.
음.
라인 캐시
어. 뚫리면 좀 힘든디.
최근에 잘못된 줄.
No guard 해볼게요.
Twin drive.
네.
First 오, over.
오, 가드 안 하길 잘해.
Over. 그러면은 지금 two draw
하나, 둘, two draw 하시면 돼요. 쾌각?
over이한 one draw.
네.
일억은
삼
그러네. 어차피 뚫으려면 일억을 vanguard를 주든 여기를 주든 그냥 여기 주고.
유년
네.
아직 노뚫. Second check.
내가
Draw power 뚫고
어,
사기를 기가 막히게 당했네.
제외하고
어,
vanguard skill 투디스.
투디스.
음,
서울 블라스트.
한번 포기해야겠다. 얘로 이따가 공인.
Ride.
여기도 체킹하고.
참. 아, 너 포기해 그냥.
포스 어디?
그 포스는 vanguard
네.
낫겠다.
이러고
일억을 한 번밖에 못 친 게 좀 아쉽긴 하네. Counter Blast.
이건 좀 하려고.
너 디스하자. 디스하고 two draw?
네.
Deck이 진짜 없네. 우선은 이만 구천, 일만 육.
뭐죠? 대체? 최근에 잘못한 적이 없어.
이 트럭이 안 받으면 못 때리니까 여기만 스킬 쓸게. 이, 삼 싱글. 현재 싱글 드라이브라서 일 호 오버 뚫려서
지금 몇 시지? 나루랑 한판 하실래요? 아닌가? 지금 집에 가야 되나?
아, 상관없어요, 근데.
프리 대가리로 돌리고
우리 몇, 지금 몇 시인데요?
열한 시 반?
쉴드 플러스 이만 오천.
내가 돈이 없어 그래.
싱글
제기랄.
크리 크리 파워
옵트크리.
일억
결국
이십구 일만 육
일 장 파워 원드.
턴 종료.
나이스.
좋아 좋아.
드로우 받을게요. 라이드 이룰. 아, 에루르구나. 호서?
아, 아쉽네.
그리고 드로우로 뽑은 스트라이드.
파괴인데.
슈리시마.
수정해야 돼.
아, 이거 그러면은 다음 턴
코라보 스킬.
뭐 씨발.
아까 대가리로 돌려놨던
못 쓰네.
기억해.
기어캣.
저는 슬슬 가야 돼요. 네.
세장원.
한 보고 또 똥내는 걸로 그러면.
오, 스팀 메이든.
아, 차 시간 안 되시는 건가?
네.
아, 이거죠.
지하철 타야 돼요. 제기랄.
택시 얼마나 걸려?
바인드 좀 한 장당 천 오르니까.
현재 오천 오를게요.
잠깐, 나 저거 빼야 되는데.
응.
뭐요? 매트?
아예 저거 저거 저거.
글렀어요. 택시 타죠.
돈이 없는데.
돈 빌려줄까?
빌려줄 사람.
택시비 얼마 나와요?
빌려줄게.
얘도 오천 오를게요.
빌려줄게, 빌려.
오케이. 어, 그럼 게임 한 판 하실까?
얼마 먼저 빌려줘야 되냐?
저, 저 만, 만 오천 원까지 보내드릴 수
아이, 이따 하시죠, 이따.
만 오천 원이요.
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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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오천 원 보내드릴게요.
음.
어차피 저 돈 갚아야 돼서.
배틀 들어갈게요.
좀 이따가.
빠르, 빠르게 보내야 돼.
아, 맞네.
지금 열한 시 반이면.
아, 점검.
점검 때문에.
어차피 끝나고
아, 그, 아, 뭐, 이따가 해도 되는구나.
어차피 택시 탈 거니까. 열두 시 반에 보내면 돼. 열두 시.
열두 시 반에.
이만 팔천 맹가드.
생각 조금 할게.
네.
이게 지금, 아, 저기 타수가. 뭐, 아, 그러네. 우선 칠 타 장전 돼 있구나. <laughs> 칠 타 할 수 있구나. 아, 육 타, 육 타.
실발, 실발 장전.
육, 육 타는 칠 수 있구나, 육 타.
네.
근데 얘는 뭐예요?
아, fucking idiot sandwich.
아니, 얘랑 얘 둘 다 이렇게 만
음...
칠 탄 장전.
근데 구 초 전에 포스터를 양쪽에다, 아니, 프로텍터를 양쪽에다가 두고 이렇게 나오면은 얘는 이만 팔천이거든요.
아, 이거 참.
근데 얘로 이제 덱메이 두 장 깐데 갑자기 글 나오면 이제
<laughs> 진짜 싼 네, 이만 팔천 때리고 지직하고 스탠드 나오면 세우고,
카보리 딱 두 개라.
아,
안 나오면은 연타 파츠 세우고 때리고
패가 애매하네.
아, 바인드 될게요.
연타 파츠로
육천이다.
아,
살리고 살리고 해서 또 때리고 또 때리고.
어, 저거
근데 뭐 큰 차이는 없고요.
그리고 이거 메인 덱으로 세우는 거지.
그냥 내 패와 덱 매수가 문제임.
아, 델타로.
아무리 오버를 띄워도 이 씨발 패를 복구가 제대로 되지 않았어.
델타도 되고, 왜냐면 델타도 돼요. 왜냐면 이거 내리면은 내 베놈 추가로 나와서 해가지고.
아,
근데 얘가 가지치가 좋아요.
음,
맞네요.
그러니까 리치 공토.
기본 팔도.
원래 못 맞거든요. 캐를 그 정도 써도. 근데 얘가 그냥 오천 가드 이상이니까 얘가
그러면은 이만 구천?
네.
망가드거든요, 사실상. 얘가 만 이천 대 만 팔천이니까.
음.
음.
맞네. 천 올라가지고 이만. 아, 어, 똑같구나. 어쩐지.
그거 때문에 패
똑같긴 해.
네, 이만 칠천이었으면은 딱 씹으실던데 이만 육.
늘었지. 패 늘었으니까 얘로 버릴 패 오더가 나고
아씨, 빼봐.
음.
그냥 소녀의 꿈만 데미지로만 카, 그, 얘,
아, 이거 존나 아쉽다. 씨.
아하.
얘 낼 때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저것만 했으면
이거 비독보다 근데 따놉이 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뭐 힐을 하거나.
비도, 아, 이거 비도
네.
오케이.
쓴 이유가 저거야. 그냥 그랑블루 때문에.
아,
갑자기 튀어나오는 호노리 때문에.
끝났나요?
아니요.
예, 끝난 거 같아.
스탠드 트리거.
음, 되게 힐이 없어.
잠시만요.
끝난 거예요?
맞죠. 아니요, 아직 안 끝나긴 했어요. 지금
근데 이거 저거 육
가로수 때문에.
아, 씨.
타를 못 견딜 것 같아갖고.
너 킬프레임 하나 더 적립하면은
육 타를 못 견디긴 한다.
아, 형 호놀이 생각하셔야죠.
디바이나 스탠드 트리거
그러니까 육 타를 못 견딘다고.
아,
레지를 주는 거예요.
호노리 생각했으면은 칠 타 이후로까지 생각하는데, 음, 육 타, 음,
근데 그 레지바르는 그 택배를 안
호놀이 bind
음, 육
있어야 되지 않나요?
때문에는 네.
타를 못 견뎌, 육 타를. 음.
레지바르는 택배비 영향 있잖아.
지금
저 두 장 bind
지
이만, 이만 요구라서
쓰면 네.
이외에 딴 애들 레지바르.
지금 현재가.
아, 쌤, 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안 되긴 해.
전열.
그러니까 걔 전열이.
지금부터 이만 요구라.
그러니까 전열에 있을 때 자기 외에 그건데 옆에 저 뭐냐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얘 버렸는데.
그삼이요?
어.
걔 못 써요.
아, 노가드 할게.
어 요요새가 돼가지고.
졌다.
얘 아까
드로우.
고생하셨습니다.
레지 있어요.
드로우.
왜?
두 장 bind. 오! 딱 bind 네 번.
아, 얘가 패 있었으면 했는데.
아, 쟤 왜요?
아, 그래도 하나는 우선 패로 띄우잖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제일 안 좋은 것
아, 끝났어요.
오케이.